자아. 거울과 자아의 공통점. 거울은 겉의 모습을 보고 자아는 각 사람의 마음을 본다. 공통점은 바로 어떤 것을 본다는 것. 겉의 모습과 사람의 내면을 본다는 것은 신기하면서도 어렵고 두려운 것이 된다. 각 다른 사람들은 다른 자아를 가지고 있고 그 자아의 모습도 다르다. 자아의 모습을 보며 다듬으며 내일을 위한 걸음을 준비하여야 한다. 조용함. 어느 때이든지 조용함의 시간은 온다. 그 시간이 오면 자거나 밀린 일들을 처리하거나 개인의 시간을 정리하거나 몇 줄의 글을 쓰고 있거나 매일 오는 시간이라도 이렇게 다른 경우들이 있다. 그런데 다름은 조금 특별한 것일 수도 있는데 세상은 그 다름을 라인을 긋고 거부한다. 조금 특별함이 들어오기엔 세상은 아직도 차갑다. 죽음. 삶이라는 끝이 없는 길의 종착점. 힘들고 아픔의 삶을 살다가도 보이는 것. 누구나에게 한 번은 지나는 지점으로 원인, 지점, 때. 여러 경우의 죽음과 이 생에서의 다른 이야기들이 모여드는 지점이 죽음. 다른 원인들이 있고 다른 사연들이 있다. 결국 한 번은 지나는 관문이기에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오는 것이기에 죽음은 다르다고 하여도 무거운 무게의 추와 같다. 태어남과 죽음은 하나의 고리로 연결되어 있고 이 고리를 우리가 끊을 수 없다.
책. 지식이나 정보의 전달을 위해 태어났지만 여러 목적을 위해서 읽는 존재이며 전하려는 것이나 장르도 다르고 책이 주는 느낌도 다르다. 비록 전하는 건 다르지만 중요하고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 우리는 조금 다르면 배척이고 선을 두며 더 나은 것을 위함이면 뒤로 제치면서 앞으로 나아가기 바쁘다. 적어도 책이란 존재는 누구를 가리며 정보나 지식을 전하지는 않는다. 이 점이 우리와 책의 다른 점이다. 일만 하다 사라지는 너. 세상에서 불쌍한 존재 중 하나. 자신의 삶보다는 사람을 위해 일만 하다 사라지는 슬픈 존재가 있다. 쟁기 끼고 밭을 갈고 여러 일을 하는 너로 인해 우리는 누워 잠을 자는데 너는 몸에 배인 피곤함에 잠이 들기 어렵구나. 다음에는 사람으로 나와서 하고픈 일을 하며 살거라.